보이는 라디오 우리 사이 디제이 김타관입니다. 날씨가 정말 따뜻해졌습니다. 너무 따뜻해져서 봄을 건너뛰고 바로 여름이 온 것 같은데, 같은데요. 일교차도 유독 심하다고 하니 모두들 몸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곡 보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사월에 보이는 라디오 첫 곡은 신문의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네. 어르신 안 오신다고? 못 오신다고? 그게 막 내일인데?
벌써 됐나? 아직 안 됐구만. 오십팔 분이네.
카드 나왔는데 이제 내일부터 드릴 거예요. 내일.
아이고.
이거 담겨 있어.
오십팔 분 되면 열리, 저, 열한 시 되면 열리는데 이제 이거 모르는구만.
내일 보실 분? 내일 연극 보실 분? 내일 판소리 드실 분?
그, 이거 좀 해줘.
내일 음악회 보실 분? 뭐 뭐 뭐 아버지 뭐 뭐. 내일 음악회 보실 분?
이거 안 나오네?
노래 틀었어?
내일 음악회 보실 분?
노래 틀었어? 무슨 노래 틀어야 되는데?
어르신 안 보셔요?
다 녹화해놨는데.
안 보실 거예요?
노래 틀었어요?
아까 데려온 보러
이거 틀으면 돼?
어,
나오는데.
응, 요거 누르면 돼.
나와버리면 돼요. 보실 거예요?
에, 몇 시, 열 시간요?
성함 열 시 반. 응.
아니, 그 너무 일찍인데. 나 이 시간 일어나서 오는데.
이 시간에 오신다고? 그냥 이십 분만 일찍 오셔.
응.
이십 분만 일찍 오셔.
몇 시 끝나는데?
이거 할 줄 알아야지.
아니, 식사하기 전에 끝나요. 지금 식사하기 전에.
어디 갔어, 여기?
식사 시간. 어르신 성함이?
노래 나오는데?
어이예요?
오메 또 뭐라 그러지?
아.
몇 시까지요?
소리 좀 키워.
열한 시 십 분 전에 끝나. 열한 시 이십 분, 십 분 전에.
아니, 어, 이거 도착하기로 열 시, 열 시?
응, 응, 응. 응. 열 시 이십, 한 열 시 반 전, 열 시 반.
나오고 있어, 노래.
어르신 안 오셔? 안 오셔? 다들 안 오셔? 안 볼 거예요? 왜 안 보셔? 보시면 좋은데. 아버님 공연 보세요. 내일. 왜? 안 보신대요.
같이 보시고 식사하셔야지. 아, 왜? 어? 아버님 가실 거죠? 아버님이 안 가신다 해놓고 다들 올라가라고.
어르신 아니, 노래, 노래 한 방이에요. 아니, 여기 대중음악 여기 있잖아요. 어르신 대중음악.
와서 한번 보셔.
뭐, 뭐,
아, 와서 보면 좋지, 왜? 어머니 안 오세요? 어머니 안 오세요?
왜 안 봐? 이 시간 되면 보지.
음.
그냥 보러.
응?
보여드린다 해도 안 보시, 안 보여드린다 할 때는 보여달라고 말 다들 못 하시면서.
아니 하나도 안
근데
나한테 아니 여기 애들 앉아서 보는데.
너무 뭘 너무 뭘 안 보니까 그렇더라고. 그래서 몰라 보는데 올라가면 점심대라고 그랬어. 내 지금 그랬잖아.
근데 나는 그, 아, 저번에 그 올라갔다고 캄캄하게 눈이 아무것도 못 보는데 너무 죽겠더라고.
애기 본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확실히 주는 바람에 못 보겠어.
지금 이것 때문에
그래야지 그 보이도 안 하고.
저 다 했어. 사람들 막 매일 했어. 이따가 내려가서
저번에도 영화 보러 갔다가 백 명 두 마리 하고.
가격해. 거기서 거기서 뭐 하실 거. 어, 인정이 아버님, 인정이 아버님은
할머니
안녕하세요.
누가 집에 가려고 그래.
산에 한 바퀴 돌아갔다 왔더니 시원해 그냥.
이제 되면.
가방이 왔네.
내 금방 방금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금방 그걸 모르겠어.
큰일 났다 그래가지고.
찾아오나 봐.
신문이 아름다운 나라 보내드렸습니다.
어, 치러 와.
자, 이번에는 여러분의 일상을 들리는 시간입니다.
응.
깻잎 모종 심고 싶었어요.
응, 지르면 된대.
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전지는 데까지 전지고
음.
안녕하세요. 지난주 화요일 봄을 맞이
그 위에 나오라고 하나 줘.
난 안 주는데.
텃밭에 예쁜 꽃들과
아, 여기 있어.
뭐, 어딨어?
상추 모종을 심었습니다.
아, 나 오늘 기다리셨나?
동료들과 함께 땀 흘리며 텃밭을 가꾸니
왜 이렇게 내가 오늘 다 주문
바꾸게 놓으면
정말 봄이 찾아온 느낌이더라고요.
언니 한번 껴봐. 어? 언니, 손 한번 껴보라고.
일 년 동안 정성스레 가꾸어서 예쁜 꽃과 싱싱한 상추를 키워내겠습니다.
한번 껴봐, 일단은. 됐지?
라고 보내주셨네요.
내 몽둥이 만들어줄게.
마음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언니 잘 샀는데 찍으라 해서 내가 안 가.
네, 저도 요즘 모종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가방 뭐, 가방 더 있지. 내 남, 저거, 저거 가서 동생, 저 가, 가, 갔다 왔거든.
깻잎 모종 심고 싶어
동생 있는데, 갔다가,
사연을
갔다 왔어?
동생 못 보고, 가게만
어.
뭐야 이거?
있나 없나 보고, 응.
그 가게는 하는 거야? 어, 네가 그게 제일
그래서 가, 멀리서 가게만 보고 왔어.
응.
가게가 있길래 일을 하나 보다. 오토바이 하고 있으면 일을 하나 보다 싶어서.
음, 그러겠지.
그래서 그거 가서 시장 가서 이거 한 또 깜빡 말았어.
에이,
깜빡하다가 병원 갔나 보다 하다가 내가 갖다 줄게.
아니야, 병원 간 게 아니라 오늘은
난 뺑긴 줄 알았지.
아니야. 된장 고추장 그거 다 닦고 항아리 닦고 보재기 갖다 세우고 오늘 공기가 좋더라고.
어.
그래서 막파 좀 들어와서 다시마 하나 사다가 어, 덮고 고추장 항아리 된장 항아리 다 덮고 대청소하고.
어, 거기 들어갔어? 뭐 아니 뭐 하는데 뭐 뭐 뭐.
아니, 그 아줌마가 하겠거든.
내가 바로 나한테
내가 치워놨으니까 그 어질러놨으니까 내가 해.
아니 저거 뭐 뭔가 보러 오라 그랬어.
아니 혼자 계시면 그 노인네분들한테 신호 관리 해주는 거 해줍니까?
열심히 뭐 안에 된다 그래서 아 저거 뭐 보려고 뭐 우산 보려고. 언니 이름 적었어?
아예 나
아,
어 나도
내가 하지 말고
내, 내,
내일이래?
땡이 냉장고 청소하라고 올라갔더라.
난 날짜는 안 적어놔서 <laughs> 나 이름 다 적어놨어.
아무것도 안
<laughs> 내일이래?
내, 좋지 뭐.
몇 시까지 그런데? 열 시. 아?
아,
내일 열 시 반.
열 시.
어, 신났네, 신났어.
열 시 반, 열 시 반.
어머니, 내일 그 공연에서도 그렇게 몸 흔드셔야 돼요. 같이 신나게.
아니, 놀러 가는 건 언제 가는 거야?
놀러 가는 건 내일부터 이제 받을 거예요.
오월 십 일. 내일 이제 접수 이거 이거 끝나고 이제 접수 받을 거야. 선착순이야. 그거는 완전 선착순.
아, 내일은 그거 연극 끝나면 놀러 가는 거 됐다는데.
왜?
난 놀러 안 가요.
왜냐면 그 우리가 백팔십 명을 이용하는데 그만큼 같이 못
안 가요. 안 가라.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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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원,
안녕하세요.
아, 뭘 백이에요.
백 원. 얼마, 십 원, 백 원, 십 원, 백 원.
어머니!
끝났어 이제 그거.
십 원 백원 어머니 모으셔. 끝났다. 어! 서보세요.
오는데 생집을 하나 딱 이거 이게 참 좋아.
아, 누가 줬는데?
교회 나오라고.
아, 나는 안 주더만 뭐.
아, 그러니까 내가 대신 주잖아.
난,
그게 참 좋아.
그래?
그래.
아, 저
영양제 주더라.
저요? 어, 그러면 저걸 안 갖고 와서 주민등록을 갖고 와야 또 주잖아.
뭐를?
종량제 봉지.
어.
저번에 가니까는 안 줘.
이거 올렸거나 오늘 바로.
아.
언니는 물가사탕 안 먹겠네.
응?
물가사탕 안 먹겠다.
먹어.
소발 때문에.
아니야, 안 나와.
썩어도 먹어. 어, 내가 좋아하는 거야. 엄청 좋아해. 난 무사탕은 먹어.
아니, 그거밖에 없어. 저거 한 사람, 한 사람이 저, 누가 누구 줘야지.
아이고.
한 사람은 없어, 이제. 아, 참 좋아하는구만.
난 이 사탕을 엄청 좋아해.
나도 내가 그래.
난 과자도 아무거나 안 먹어.
내가 이 알사탕을 참 좋아하거든.
사탕도 아무거나 안 먹어.
이게, 나는 이게 잘 먹어, 알사탕.
내가 좋아하는 사탕이 뭐냐면은 그거 있잖아. 계피 사탕. 그것뿐이 안 먹어.
알사탕 먹고 뭐.
어?
남동생 동생인데
알사탕 먹고.
응, 이거 하고 이거.
이 사탕이 맛있어.
응.
이불은 제가
난 그거 넣어서 먹어요.
나도 계피 사탕은 먹어.
몇 개 왔는데, 없어? 오다가 내가 하나 먹어본다.
그래서 그 과자도 아무거나 안 먹어서 처음에 그 저기가 그렇게 사다 댄 거야.
어머니 그냥 이거 나올 때 노래 나올
새우, 새우깡.
그거만. 어, 그렇지.
새우깡.
만 원에 세 개를 주거든? 아니, 만, 만 이천 몇백 원에 세 개를 줘. 하나를 살려면, 음, 사천육백 원을 달래.
음.
사천육백 원씩 주고 사다 댄 거야. 그래서, 근데 그걸 먹으니까 너무 살이 쪄가지고 이제 딱 끊었어.
돈에 주지 못하니까 속이 너무 째가.
맞아. 그렇긴 해, 사이다.
이게 아니고 먹고 누우고 먹고 누우고 하면 되지.
응. 불어넣어서 그것만 먹으니까. 음식이랑 손에 쳤다고 그냥 침대도 넣어서 그냥
소리 좀 줄여.
뭘 틀어줬으면 좋겠는 거야, 그럼?
먹기만 그냥.
소리 좀 줄여. 안 좋아, 빼들고. 일 분 하고. 줄여, 줄여.
소리를 줄이라고?
소리 줄이는 또 여기 있는데.
됐어, 됐어.
아, 저 그 아가씨가 좀 해주면 되는데.
신발 하나 골라 뭐 동대문 가서 신발 살 게 없어.
응.
하다 말았잖아.
이 집은 아무 신발도 없고.
그렇지, 그거는.
방송이 되고 있는데 막 화를 내.
아니, 아버님 앉아 앉아.
아니, 어르신 여기 방송되고 있는데 화내면 어떡해.
해, 얼른 해, 얼른 해.
뭐를.
노래 바꿔달라 하면 되잖아.
아니, 노래 뭘로 바꿔줘? 내가 바꿔줄게. 뭘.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니, 왜 화가 났을까? 뭐 어떻게 해드릴까? 무슨, 무슨 노래?
아버님 그러면 노래 끊고
그래서
응.
아버님 읽어.
내가 나오는 건데. 그치? 두 명이 보고 있는데 자꾸 화를 내시는데 뭐 어떻게 해드렸으면 끄라고요?
좀 꺼.
복지사가 라이브를 한번 해봐.
아니 이거 아버님이 하는 거여가지고.
어?
이게 디제이 오늘 디제이 디제이 디제이
그렇게 라이브를 한번 해봐.
다음 사연은
라이브야 이거지.
복지사가 라이브 해봐.
버터구이 맛있다 님의 사연입니다. 지난주 월요일 출근을 했는데 자리에 놨던 디저트가 하나 올려져 있더라고요. 뭔가 하고 한입 베어 물었더니 어머나 세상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옛날에 남대문 다니면서 사갖고 옷장 살 때.
두 번 거 눌러가지고
꾸덕한 생각에 아주 달달한 맛이 나더라고요.
노도 틀면 돼.
알고 보니 직장 동료 친구분께서 카페를 운영하시는데 인기 메뉴에 선물로 가져온 거라고요. 덕분에 아주 기분 좋은 하루 보낼 수 있었습니다. 저도 월급이 들어오면 꼭 보답해야겠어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직장 동료 간 동료에게 아주 보기 좋은 사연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관계를 맺기를 바라시면서 신청곡 봄, 여름, 가을, 겨울 브라보 My Life 보내드리겠습니다.
언제까지 그럼 여기 근무해요? 오월 말까지? 내일 다음 달 말까지?
애기 낳고 일단 좀 키우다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브라보 My Life
아마 얼굴 잊어버리겠네.
잘, 잘 계세요, 어머니. 일 년 정도.
보내드립니다.
어, 출산 중을 했구나.
나하고 반찬
어머니 내일 뭐 저희 공연해요. 내일 공연 보러 오실 거죠? 네. 어머니 저- 보러 오실 거죠? 어머니 열 시 반.
그거 하나 내려 내려놓으면 되겠네.
저희 열 시 반에 태우러 갈 거예요, 아마. 열 시 반에 시작하니까 열 시 반 전에 태우러 갈 거예요. 보러 오실 거죠?
그, 그 성수장? 예.
아버님, 이거 내일 공연하는 거 보러 오실 거죠?
예, 언제?
아버님 여기, 아버님 여기로 와보세요.
어서들 오세요.
내일, 내일 열 시 반.
내일 열 시 반?
응. 아버님 성함 적는다 그러면?
예, 청춘극장 찾아가는,
이거 보시고 식사하시고.
오세요.
응, 내일 음악회로.
아, 내일 열 시 반.
응.
공항에서
음악회 하실 거죠? 오실 거죠?
예, 몇 시에요?
김포공항에서 내리셨어.
열 시 반에 시작하니까 좌측으로 오시면 돼요.
아, 아, 그, 일찍은 와야 되겠구나.
어, 아까워서
아, 일찍 일찍 오시면 돼.
예, 예.
더 좋은 데는 어딘데?
그리고 그 다음에 이발도 식사하지, 오늘.
공항에 어디?
아버님 오늘 이발이시죠?
인천국제공항.
예?
어, 이발.
이발.
식사하시고 열두 시 반부터 시작하니까 좀 지나서 예, 가셔야 돼요.
예. 이발을? 예, 그, 그래갖고 우리 집 사람 하나 하려고, 우리.
아유, 저 라디오도
어?
우리 집 사람 내가
시끄러워갖고 그냥. 그러니까.
아니, 아니야. 오늘 아버님만 하시는 거.
갖고 올게. 아, 나는 나, 다음에 할거지 뭐.
일단 어르신 이거 하고 계셔?
이게 아버님 이름 적혀져 제가 담당이 아니어서 바꾸지 못해요, 마음대로.
하고 계셔?
에이, 그럼 내가 엎고 이따 데리고 오려고 그러는데.
이미용. 그 아버님 말고 어머님 자르신다고?
당, 당, 당일자라서. 응, 응. 여기다 써놔뒀어, 다시.
그 아버님 말고 어머니?
예, 예, 예. 우리 사람, 박추자.
어머니 성함 어떻게 되는? 박추자? 이거 말고 박추자?
음, 아이, 고마워요.
그 아버님 열두 시 반부터 시작하니까 조금 넉넉하게 오셔야 한 시 이후.
예, 열 시, 예, 예, 그때 넉넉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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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르신 내일 저희 공연하는 것도 혹시 보실래요?
예.
적었어, 적었어.
공연하는 거 적으셨어요?
적었어. 열 시 반까지라면서.
나 열 시 반까지 내일 오시면 돼요.
어르신 여거
예, 하고, 열 시 반에.
폰이 있잖아요.
어머니 여기 그, 그 선생님 적고 갔어.
예, 예.
어르신 성함이 적었어.
김순복 어머니 적어놨어.
김순복, 김종혁, 박도래, 김차례, 나행자.
근데 이 개월은 더 큰데 그래갖고
아시겠다.
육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십만 원에 천 원이 없는 거야.
맞아.
그거를 지금 농협에다 입금시키고 왜냐면 이, 이거 보시면 지랄이야. 안 좋아. 써야 돼요. 보면은 써야 돼.
어, 김미애 아버님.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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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이거 이거 안경 아니야 나는. 고안경 눈 보호하는
어, 눈이 그렇게 좋아?
어머니, 왜 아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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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난 안 가요. 아유, 아유, 노인네가 무슨 이런 데를 가.
어머니, 이거 다 어머니들 위해서
어르신!
내일 구경하는 거야.
공연하는 건데 무슨 말이야 이게?
어르신 여기 선착순이야, 선착순.
내일 사 층에서 구경하는 거야, 우리.
맞아, 사 층에서 구경하는 거.
같이 가요.
이런, 그러면 무슨 선물 주는데?
선물은 안 주지.
이게 선물이지, 공연 자체가.
난 선물 안 주면 안 가, 나는.
어머니.
에헤이, 안 되겠네, 그러면. 오지 마셔, 오지 마셔.
어머니 아무 데도 못 가겠네.
오지 마셔, 오지 마셔.
팝콘을 튀긴다든지.
이야, 이거는 음악회여가지고 뭐 그런 거 못해. 시간, 시간이 없어.
기분이 좀 좋으면 갈게요.
어머니가 이름 적, 적어, 적고 일단 그러면 기분 좋으면 오셔. 이름 적어놔야 돼.
이름 적어놓을까요?
적었어, 적었어.
적으세요 그냥 뭐. 아유.
어르신 성함이
김미애.
김, 김하고 미하고 애하고 그냥 적으면 나. 찾아가는
눈이 안 보여, 안 보이는데 같이 나는 오늘 몇점 그랬다고.
선생님 이거 뭘 해놨어?
뭐 안 해놨는데?
좋아. 근데 이게 아침 일찍 가면 사람 없지 않고
뭐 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보니까 뭐 안 돼 있는데 뭘 해놨?
어, 어머니 안 터져가지고 못했어. 어머니 가, 나가야 된다 해가지고 그냥 핸드폰 줬지. 나가야 된다 해가지고.
그래서 안, 안 돼. 그래서 내가 뭐가 돼 있나.
응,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지.
점심시간이 일러 갖고 내가
아니 근데 안 됐어요.
그냥 앉아있다가
아니야 아니야
아, 그냥
근데 그거는 거기는 문자 돌렸으니까.
안 돌렸어.
여기가 더 그거야. 근데 어차피 라인 댄스는 없으면 안 돼. 어머니 여거 내일 여거 공연 보러 오세요.
어르신 공연 보러 오실 거예요, 어르신? 내일?
왜 이렇게 나오지?
판소리. 못 가?
어머니 여거 내일 저희 공연해요, 공연.
까만 머리가 이렇게 앞에도
내일 내일 열 시 반. 오케이.
네, 다음 시 한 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이 마저 있을 때도 너는 온다. 어디 멸밭 구석이나 썩은 물구덩이에 같은 데를 걸려거리다가 한눈 좀 팔고 싸움도 한판하고 지쳐 마저마저 있다가 다급한 사연 듣고 달려간 바람이 흔들어 깨우면 누구 보면 너는 더디게 온다.
너무 크면 조용하게 해야
더디게 더디게 마침내 올 것이 온다. 너를 보면 눈부셔 일어나 맞이할 수가 없다. 입을 열어 외치지만 소리는 피 나는 아무것도 미리 알 수가 없다. 가까울수록 두 팔을 벌려 깨어나 보는 저 먼데서 이기고 돌아온 사람이 이성부 작가의 봄이었습니다. 예, 다음은 현장에서 접수된 신청곡을 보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아줌마가 들어오시니까는 여기가 다 화려해. 얼마나 예쁘게 화려하게 입으셨나.
이명년 님과 송준성 님께서 신청해
어르신 내일 공연 보러 오실래요? 공연, 공연.
안 가셔요.
주신 나오나 무시로 가고 인순이의
아니 좋아. 처음에 올 때는
어, 아빠.
밤이면 밤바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무실.
어?
이 형사가 같이 오신 사람들은 다 다 나와서 안 나오는
사갖고 낚시도 하고 물 떨어지면 닦고 그래.
음.
나오나.
말고
들어간다.
네.
들어간다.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어요.
왜 소리가 안 나?
나는데?
어머, 왜 이렇게 조용하고 좋다. 어머.
라디오 <laughs> 자꾸 조용하라고 해. 아니 어머니 라디오를 하는데 자꾸 조용히 하라고
됐어.
왜 그래?
어머니 너무 웃기네. 아버님 내일 열 시 반? 내일 열 시 반이에요? 열 시 반?
열 시 반.
응.
응, 열 시 반 사 층.
아버님 그 다 데리고 오세요 친구들. 함상영 아버님이랑
다 데리고 오셔, 다 데리고 오셔.
저기 우리 우리 여기서 식사하려고 그러는데 안 되나?
차영호 아버님이랑. 수급자이시거나 차상위이실까요?
응, 수급자.
수급자 증명서랑 주민등록등본 떼오셔야 돼요.
써드려, 써드려,
떼와야 돼?
네.
써드려야 돼.
아니 나 여기 입력돼 있을 텐데. 내가 안 왔어.
어, 올해 이용 안 하셨으면은 아마 없을 거예요.
이거밖에 안 됐어요?
아, 올해 안 하면은
잠시만요.
이십 명 가지고 어떻게 해요? 한 육십, 칠십 명은 접수가 돼야죠.
아, 나는 나는 되지.
내일 오, 육십 명은 최소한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기
다 해드렸어, 다 해드렸어. 내가, 내가 하고 있어.
들어가서 한 번 더, 한 번 더 좀
했어, 했어.
나 할 줄 몰라가지고 저 아가씨가 해가지고.
해주세요. 왜냐면 그걸로 들어가는데 내일 이거 접수가 열아홉 명 얘기 나올 수도
어, 노래가 이제 나오는데? 어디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이제 끝날 때 됐대.
그쵸?
있나?
어디, 여기 이제 하면 돼요?
다학생 어디 갔지? 내려갔나?
나오나가 나와야 이제.
그럼 매일 있는 게 아니야. 매일.
그래서 그러면은
매일 와서
한 개밖에 안 남았어. 노래 한 개. 다 했어. 쌤, 올라가서 일해.
핸드폰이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진짜? 어떻게 그럼?
그래서 어차피 거의 다 끝났다면서요.
끝났어, 한 개 남았어. 일로 와봐, 정민쌤.
필요한 서류는 수급자의 경우에는 수급자 증명서 하나랑 등본 하나.
쌤 보여. 어머, 미쳤다, 진짜.
그리고 오셔서 신청서 작성하고.
이거 자동 얘기잖아.
네, 오늘 안 되세요.
미쳤다, 미쳤다.
식사 그 가지고 오시고 그리고 신청 다 작성한 다음에 식사 가능하셔서 내일 식사하시기 전 오전에
어머, 오만 오천 원. 헐.
미쳤다, 야.
오셔가지고 아무도 안 하셔야지.
야, 미쳤다. 너무 비싸다, 야. 와, 너무 비싼데? 오만 오천 원?
프로그램이요? 노인대학.
네, 프로그램. 어르신, 프로그램? 프로그램 상담 하실 거면 사무실로 오셔야 되는데.
아, 그럼 밥만 먹고 가는, 가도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밥만 먹고?
응. 프로그램 안 하고 가는 거예요?
아버님 괜히 이것 때문에 식사 늦게 하시네.
아니, 프로그램 하시고 싶으시면 하셔도 돼요.
늦었어, 우리 오늘.
어, 어. 근데 프로그램
그걸 가입해.
이제 여기만 이렇게 하면 끝?
가입하시고, 응, 응, 가입하시고.
내 그 이제 노래 부르면 끝이야.
가입 안, 아, 잠깐만요.
내일, 내일 혹시 뭐 하셔요?
내일 보고 하는 거야.
그럼 여기로 시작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하고 노래 딴 거 틀면 틀어놓으면 되겠다.
내일, 내일 뭐 하셔요? 오전 열 시. 돈은 내셔야지.
어, 얼마?
내일 뭐 하세요, 내일?
안 해, 뭐 아무.
내일 공연 저희 하는데 복지관에서 보러 오실래요?
나는 내일
내일 저희 공짜로 판소리랑 여기 복지관 사 층에서 하는데 지역 주민들이면 무조건 다 그냥 무료로 보실 수 있거든요.
어, 어디서? 음.
어, 다, 다 데리고 가시면 왜 못 오셔?
나 그냥 노래 거든. 나도 이제 막 저기서 안내하고
나 내일 없어.
왜, 왜 못 오셔?
있으니까 이렇게
아프다 하지 마.
열 시 반에 거기 위에서 자주 하는 거 아니고 이거 한 연, 연에 한 번씩 하는 거거든요?
나와서 안 해, 안 해. 왜냐면
열 시
일 년에 한
우리 다 지금 다
반에는
번씩.
점치고 있어가지고.
얼마나 걸려요?
한 여기 식사하시기 전에 그 한 시간도 안 해요.
저 이것도 팔아서
한 삼, 사십 분? 사십 분 정도 하는데
어, 그러면 나 좀 이따.
끝.
어, 열 시 반.
네, 아버님 말씀하세요.
나 지금 열두 시 넘어서.
응.
어느덧 우리 사이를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니, 나는요, 어, 기초연령연금을 타거든요.
아버님, 아버님.
저는 이제 점심
근데,
신문사 아버님, 아버님.
식사를 하러 가는데
내일
수급자가 아니에요.
여러분도 얼른
공연해요.
수급자는 아니세요?
맛 좀 하러 가시길 바랍니다.
차상위, 차상위 아니세요? 차상위.
보이는 라디오 우리 사이는 오월에 다시
아버님, 내일 공연해, 공연. 내일 열 시 반에.
아니고 차상위는 상위보다 그 밑에 중간 밑에.
여러분 곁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동사무소 가서 이거를 떼오시고
지금까지 관록의 디제이
동산부터
내일 오실 거죠?
김타관이었습니다.
돼.
내일 오시네요?
감사합니다.
차상위에 계층 경우가
신문수.
네.
되는가 안 되는가 주민센터 가면 알려줘.
안 내면은 근데 못 드세요. 저희는 수급자 사상이 아니니까.
아버님 고생하셨어요.
아, 안 되면 안 돼?
네.
기초연금 타면.